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유명인 이야기에서는 대한민국 예능계의 한 축을 담당했던 개그우먼 박나래 씨를 둘러싼 충격적인 법적 공방과 그 배후에 숨겨진 추악한 의혹들을 심층적으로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 대중에게 웃음을 선사하던 그녀가 어쩌다 자신의 보금자리인 이태원 자택까지 가압류당할 위기에 처하게 된 것인지 지금부터 그 내막을 하나씩 공개합니다. 결국 박나래 씨도 샤이니 키씨도 없는 상태에서 MBC 방송연예대상이 개최되었습니다. 매년 화려한 드레스와 재치 있는 입담으로 시상식의 주인공 역할을 톡톡히 해왔던 박나래 씨였기에 그녀의 빈자리는 그 어느 때보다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사실 이번 시상식이 열리기 전까지만 해도 그녀는 나 혼자 산다를 비롯한 여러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을 바탕으로 강력한 수상 후보로 점쳐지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능인들의 축제가 되어야 할 그 자리에 정작 가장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야 할 인물이 나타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의 발단은 박나래 씨를 둘러싼 여러 논란이 걷잡을 수 없이 터져나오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단순히 개인의 일탈을 넘어선 법적 분쟁과 의료법 위반 의혹들이 줄줄이 엮이면서 그녀는 결국 시상식 참석자 명단에서 제외되는 수모를 겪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태는 비단 박나래 씨 개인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평소 그녀와 절친한 사이로 알려졌던 샤이니 키씨와 유튜버 입짧은 햇님 씨 등 이른바 박나래 라인이라 불리던 인물들조차 이번 논란의 폭풍우 속에서 시상식장에 발을 들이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연예인이 나란히 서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 영광스러운 순간에 오랫동안 프로그램을 지켜왔던 핵심 멤버 두 사람만이 쏙 빠진 모습은 지켜보는 시청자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방송계에서는 이번 사태를 두고 단순한 개인 논란을 넘어 방송 연예계 전반에 거대한 파동이 몰아치고 있다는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화려함 뒤에 가려져 있던 어두운 진실이 법정으로 향하게 되면서 이제 대중은 그녀의 웃음 뒤에 무엇이 숨겨져 있었는지 그 실체를 묻기 시작했습니다. 시상식장의 화려한 조명은 비록 그녀를 직접 비추지 않았지만 남아있는 동료들의 입을 통해 전달된 그녀의 존재감은 그 어느 때보다 무겁고 싸늘하게 행사장 전체를 감돌았습니다. 특히 평소 박나래 씨와 남다른 우정을 과시하며 이른바 비즈니스 커플 이상의 유대감을 보여주었던 음악 프로듀서 코드쿤스트 씨의 발언은 현장에 모인 취재진과 시청자들의 귀를 의심케 할 만큼 의미심장하고 파격적이었습니다. 그는 시상식의 꽃이라 불리는 레드카펫 행사에서 소감을 전하며 누가 상을 받든 안 받든 진심으로 축하해줄 생각이다 라는 말을 남겼는데, 이는 표면적인 축하를 넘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특정 인물을 향한 강력한 메시지로 읽혔습니다.
이 발언이 더욱 화제가 된 이유는 그가 덧붙인 여기 있는 저희 모든 가족들이 재미있는 일상을 1년 동안 많이 보여줬다고 생각한다 라는 대목 때문입니다. 대중과 언론은 이 가족이라는 단어 속에 담긴 핵심적인 인물이 바로 이번 사태로 낙마한 박나래 씨라는 점을 즉각적으로 간파했습니다. 코드쿤스트 씨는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박나래 씨와 수년간 호흡을 맞춰왔고, 두 사람이 보여준 이른바 팜유라인과 절친 케미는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견인하는 1등 공신이었습니다. 하지만 법적 분쟁과 도덕적 논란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그가 선택한 방식은 침묵이 아닌 위험천만한 간접적 옹호였습니다. 사실 지금처럼 여론이 극도로 악화된 상황에서 박나래 씨의 이름을 조금이라도 연상시키는 발언을 하는 것은 연예인으로서 자신의 커리어를 건 도박이나 다름없습니다. 현재 박나래 씨는 전 매니저들과의 갑질 논란뿐만 아니라 향정신성 의약품 오남용 의혹이라는 치명적인 범죄 혐의까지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코드쿤스트 씨가 누가 봤던 안 봤던이라는 표현을 섞어가며 동료애를 강조한 것은 대중의 엄중한 시선보다는 사적인 인연을 우선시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운 대목입니다. 방송가에서는 이를 두고 코드쿤스트가 박나래를 향한 마지막 의리를 지킨 것이라는 해석과 함께 사태의 심각성을 간과한 경솔한 발언이라는 지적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특히 대중이 가장 분노하는 지점은 과거 방송에서 미담으로 포장되었던 장면들이 하나둘씩 조작과 기만의 결과물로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코드쿤스트 씨를 위해 박나래 씨가 준비했던 정성 가득한 도시락 사건입니다. 당시 방송에서 박나래 씨는 소식가인 코드쿤스트의 입맛을 돋우기 위해 차 안에서 수십 가지의 음식을 직접 요리하고 챙겨주는 헌신적인 누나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코드쿤스트 씨 역시 자기는 원래 맛이 없어도 박나래의 정성을 생각해서 맛있게 먹어주었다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고, 이 장면은 두 사람의 우정을 상징하는 최고의 명장면으로 꼽혔습니다. 하지만 이 감동적인 서사는 전 매니저들의 폭로가 터져나오면서 한순간에 추악한 갑질의 증거로 변질되었습니다. 매니저들의 주장에 따르면 박나래 씨가 직접 만든 것으로 비춰졌던 그 수많은 음식과 도시락들은 사실 전 매니저들이 24시간 대기하며 재료를 공수하고 밤을 새워 조리 과정을 뒷바라지했던 고열의 결과물이었다는 것입니다. 대중은 이 지점에서 극심한 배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가 텔레비전을 통해 보며 감동했던 그 따뜻한 인간미가 사실은 누군가의 노동력을 착취하고 정당한 대가조차 지불하지 않은 채 완성된 가공된 이미지였느냐는 것입니다. 과연 코드쿤스트 씨는 이 모든 내막을 정말 모르고 있었을까요?
박나래 씨가 건넨 그 도시락 속에 매니저들의 눈물과 한숨이 섞여 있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것이 방송용 연출을 위한 철저한 기획이었다는 것을 그는 정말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을까요? 만약 그가 이 모든 사실을 인지하고도 시상식에서 가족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그녀를 옹호했다면 이는 대중을 향한 또 다른 기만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 역시 속았다면 그는 박나래라는 거대한 이미지 메이킹의 희생양 중 한 명일 것입니다. 현재 연예계 내부에서는 박나래 씨의 복귀 가능성을 두고 조심스러운 관측이 나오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녀와 엮이는 것에 대한 극도의 공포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코드쿤스트 씨의 발언은 이러한 불안한 기류 속에서 터져나온 이례적인 사건입니다. 대중은 이제 연예인들끼리의 끈끈한 의리를 미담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의리라는 명분 아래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범죄에 가까운 행위들을 묵인해온 것은 아닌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박나사팔다가 전 매니저들과 맺어온 관계의 실체가 법정에서 하나둘씩 문서로 증명될수록 그녀의 곁을 지켰던 동료들의 입지는 더욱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방송에서 보여준 화려한 파티와 넘치는 정의, 사실은 타인의 희생을 발판 삼은 것이라면 그 자리에 동석했던 모든 이들 역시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이 지금의 차가운 여론입니다. 코드쿤스트 씨가 던진 축하의 메시지는 결국 박나래라는 무너져가는 성벽을 붙잡으려는 위태로운 시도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시청자들은 더 이상 연출된 감동에 속지 않으며 코드쿤스트 씨의 발언이 진정한 동료애였는지 아니면 침몰하는 배 위에서 부르는 잘못된 찬가였는지는 머지않아 법의 판결과 함께 명확히 드러날 것입니다. 박나래 씨를 둘러싼 논란의 중심에는 그녀가 49억 7천만 원에 달하는 거액을 들여 매입한 이태원 자택이 있습니다. 대중의 부러움을 샀던 이 화려한 보금자리가 이제는 그녀의 추락을 상징하는 법적 공방의 격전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최근 법조계와 언론 보도를 통해 전해진 소식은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이는 법원이 전 매니저들의 주장에 일정 부분 타당성이 있다고 판단했음을 의미하며 박나래 씨의 무고함 주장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브랑코스 전 매니저들이 법원에 가압류를 신청하며 내세운 근거는 매우 구체적이고도 참혹합니다. 그들은 박나래 씨로부터 상습적인 막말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업무 수행에 필요한 진행비를 제대로 정산받지 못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들은 박나래 씨의 행위가 단순한 갑질을 넘어 특수상해와 횡령에 해당한다고 주장하며 1억 원의 가압류를 걸었습니다. 박나래 씨 측은 이에 맞서 매니저들을 공갈 미수와 횡령 혐의로 추가 고소하며 결백을 주장했지만 법원의 가압류 인용 결정은 여론의 흐름을 전 매니저들 쪽으로 급격히 기울게 만들었습니다.
법원이 가압류를 받아들였다는 사실은 박나래 씨가 향후 재판에서 패소할 경우 실제로 이태원 자택의 일부 권리를 잃거나 최악의 경우 집을 비워줘야 할지도 모른다는 공포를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비록 박나래 씨가 모든 혐의에 대해 무고함을 입증하려 노력하겠지만 이미 법원이 전 매니저들의 손을 들어주는 모양새가 갖춰지면서 그녀의 도덕적 신뢰도는 바닥으로 추락했습니다. 대중은 수십억 원대의 자산가인 그녀가 왜 가장 가까운 곳에서 고생했던 매니저들에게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왜 그토록 가혹한 언사를 내뱉었는지에 대해 깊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 간의 금전 문제를 넘어 형사사건으로 번지며 무려 7건에 달하는 수사가 절차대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법원의 이번 결정은 박나래 씨에게 매우 치명적인 약점이 되었으며 그녀가 주장해온 피해자 코스프레가 더 이상 대중에게 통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되었습니다. 만약 이대로 유죄 취지의 결과가 확정된다면 그녀는 금전적 손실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 영구적으로 퇴출당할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봉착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방송을 통해 보았던 박나래 씨의 소탈하고 인간미 넘치는 모습은 과연 이태원 자택이라는 견고한 성 안에서 연출된 가면이었을까요?
전 매니저들의 눈물 어린 호소가 법원에 의해 인용된 지금 그녀가 그동안 쌓아온 커리어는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 앞에는 법의 엄중한 심판과 함께 배신감을 느낀 대중들의 싸늘한 시선을 견뎌내야 하는 가시밭길만이 남아있습니다. 법원이 인정한 1억 원의 가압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녀가 타인의 노동가치를 경시해온 대가로 지불해야 할 무거운 징벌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이번 사태에서 대중을 가장 큰 경악에 빠뜨린 지점은 단순히 매니저와의 갈등을 넘어선 이른바 주사 이모라고 불리는 불법 의료 행위와 금지된 약물 처방 의혹입니다. 박나래 씨의 전 매니저가 폭로한 내용에 따르면 그녀의 집에서는 의사가 아닌 인물이 방문하여 링거를 놓는 불법 의료 행위가 공공연하게 이루어졌으며 그 과정에서 향정신성 의약품이나 다이어트 약으로 불리는 나비약 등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식약처 조사 결과 최근 1년간 연예계와 의료계 내부에서 무려 700건이 넘는 불법 처방 사례가 적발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닌 연예계 전반의 거대한 약물 게이트로 번지고 있습니다. 박나래 씨 측은 피로회복을 위한 비타민 주사였다고 항변할 수 있겠으나 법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이는 매우 위중한 사안입니다.
통상적으로 의사의 왕진은 거동이 불편하거나 병원을 방문하기 어려운 특수한 환자에게만 제한적으로 허용되는 방문진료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방송을 통해 활발하게 활동하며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박나래 씨가 과연 병원을 방문하지 못할 정도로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였느냐는 질문에는 대중 누구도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이는 연예인이라는 특권을 이용해 집안에서 은밀하게 불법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으려 했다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대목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과정에서 동료 연예인들이나 지인들의 이름까지 동원되어 대리 처방이 이루어졌을 가능성입니다. 특히 함께 활동했던 유튜버 입짧은 햇님 씨가 이 약물 전달의 중간책 역할을 했다는 의혹까지 거론되면서 사태의 심각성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미 과거의 유사한 사례들을 살펴보면 타인의 명의를 빌려 약을 대신 처방받아 전달해주다가 전과자로 전락한 사례들이 엄연히 존재합니다. 만약 박나래 씨가 본인의 상태를 숨기거나 편의를 위해 주변인들을 범죄의 길로 끌어들였다면 이는 법적인 처벌을 넘어 인간적인 도의마저 저버린 행위로 간주될 것입니다. 식약처가 적발한 700여 건의 사례 중에는 유명 연예인뿐만 아니라 이들의 일탈을 방조하고 돈벌이 수단으로 삼은 의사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연예계 내부에서 암암리에 거래되는 불법 약물들은 대중 앞에서는 화려하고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비롯된 측면도 있겠지만 그것이 불법 행위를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박나래 씨의 자택에서 벌어진 이 은밀한 주사 파티가 결국 연예계 불법 의료 행위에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열쇠가 된 셈입니다. 대중은 이제 그녀의 복귀를 논하기 전에 과연 그녀가 맞았던 그 주사기에 담긴 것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대가로 얼마나 많은 법과 질서가 무시되었는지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원하고 있습니다. 무단 처방과 불법 의료 행위라는 무거운 굴레는 박나래라는 이름 석자에 지울 수 없는 낙인을 찍었으며 700건이라는 경악스러운 숫자는 우리가 믿었던 연예계의 민낯이 얼마나 부패해 있었는지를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박나래 씨라는 강력한 예능 캐릭터가 빠져나간 자리는 생각보다 훨씬 깊고 뼈아픈 상흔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녀가 메인 패널로 활약했던 TVN의 인기 예능 놀라운 토요일은 현재 프로그램의 존폐를 걱정해야 할 만큼 심각한 폐지 위기에 직면해 있는 상황입니다.
핵심 멤버였던 박나래 씨와 샤이니키 그리고 입 짧은 햇님 씨까지 불법 의료 의혹과 관련된 논란으로 줄줄이 하차하게 되면서 프로그램의 근간을 지탱하던 출연진 라인업이 완전히 붕괴되었기 때문입니다.
브라운 토요일은 출연자들 간의 찰진 호흡과 이른바 티키타카라고 불리는 말싸움의 재미가 프로그램의 정체성이자 가장 큰 시청 포인트였습니다. 하지만 이 흐름의 중심축이었던 인물들이 한꺼번에 사라지자 프로그램 특유의 텐션은 급격히 가라앉았고, 이는 곧 시청률의 참담한 폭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박나래 씨의 이탈 직후 2%대를 꾸준히 유지하던 시청률은 단숨에 1%대까지 곤두박질치며 기존 시청자층이 대거 이탈했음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프로그램의 수장이자 중심축인 국민 MC 신동엽 씨마저도 이번 사태의 책임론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신동엽 씨 본인이 이번 논란에 직접적으로 연루된 것은 아니지만 함께 오랫동안 합을 맞춰온 출연진들의 일탈을 방치했거나 제작진과 함께 프로그램을 이끌어온 수장으로서 도의적인 책임을 져야 한다는 강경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제작진을 포함한 출연진 전체에 대한 엄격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비판까지 제기하며 신동엽 씨의 하차까지 요구하는 등 여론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핵심 멤버들의 부재와 시청률 하락, 그리고 여론의 문매라는 삼중고 속에서 깊은 고심에 빠져 있습니다. 박나래 씨 한 사람의 사태가 단순히 개인의 몰락을 넘어 함께 고생해온 수많은 스태프와 동료 연예인들의 생계가 달린 프로그램 전체를 폐지 위기로 몰아넣는 단적인 예가 된 것입니다. 화려한 예능 왕국을 건설했던 주역들이 사라진 자리에는 이제 날선 비판과 책임 추궁만이 남게 되었으며, 이는 연예계에서 한 개인의 도덕적 해이가 얼마나 파괴적인 나비 효과를 불러올 수 있는지를 뼈저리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박나래 씨가 사면 초과의 위기에 빠진 것과 대조적으로 함께 논란의 중심에 섰던 전현무 씨의 행보는 그야말로 극명한 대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가 불거지자마자 전현무 씨는 이른바 주사 이모 의혹에 대해 칼같이 차단하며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그 누구보다 재빠르게 움직였습니다. 그는 과거 인건비를 정산하지 않았다는 의혹이 제기되었던 장면들이 다시금 조명되자 불법 시술을 받은 적이 없다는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 의료 진료 기록부까지 공개하며 선을 그었습니다. 이러한 전현무 씨의 대처는 언론과 대중으로부터 논란 확산을 막기 위한 영리하고 신속한 판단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현무 씨는 논란 속에서도 아무렇지 않게 MBC 방송연예대상에 등장하여 MC까지 맡는 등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그는 나 혼자 산다 팀의 일원으로서 당당히 시상식 무대에 올랐으며 심지어 다관왕이 될 가능성까지 점쳐질 정도로 여전한 영향력을 자랑했습니다. 더욱이 전현무 씨는 이번 논란을 비웃기라도 하듯 새로운 고정 예능 프로그램을 추가하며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내년 1월부터 방영될 예정인 SBS의 신규 라디오 프로그램 DJ로 발탁되는가 하면 차태현 씨와 함께 새로운 포맷의 예능을 선보이는 등 그의 방송 커리어는 조금의 흔들림도 없어 보입니다. 아닙니다. 많은 이들이 여전히 2016년 기록뿐만 아니라 2019년 기안84씨가 언급했던 링거 관련 진료 기록부도 공개하라며 의혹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이 사태를 스스로 전부 해결했다고 판단한 듯 보이며 논란을 뒤로 한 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현무 씨의 당당한 행보는 침묵으로 일관하다 자택가압류라는 파국을 맞이한 박나래 씨의 처지와 비교되며 연예계 내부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논란 속에서도 누가 더 기민하게 움직이고 대중에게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느냐에 따라 연예인의 생명이 결정된다는 냉혹한 현실에 이번 사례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나래 씨가 전 매니저들과의 법적 다툼에서 밀려나며 이태원 자택까지 위태로워진 사이 전현무 씨는 철저한 자기 방어와 활발한 활동으로 자신의 자리를 더욱 공고히 다졌습니다. 두 사람의 엇갈린 운명은 진실 여부를 떠나 위기관리 능력이 연예인의 커리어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여실히 증명하는 잔혹한 지표가 되었습니다. 결국 박나래 씨를 둘러싼 이번 사태는 화려한 연예계의 이면에 감춰져 있던 도덕적 해이와 불법적인 관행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비극적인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원이 전 매니저들의 손을 들어주며 이태원 자택에 대한 가압류를 인용한 것은 단순히 1억 원이라는 금전적 가치를 넘어 박나래 씨가 그동안 쌓아온 사회적 신뢰와 도덕성에 대한 엄중한 판결과도 같습니다. 무고함을 주장하며 매니저들을 고소했던 그녀의 대응이 무색하게도 법적 절차는 이제 그녀를 압박하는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돌아오고 있습니다. 더욱이 식약처가 적발한 수백 건의 불법 약물 처방 사례와 그녀를 둘러싼 주사 이모 의혹은 연예인이라는 특권 의식이 우리 사회의 법질서를 얼마나 경시해왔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거동이 불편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집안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진 의료행위와 금지된 약물 처방 의혹은 그 어떤 변명으로도 대중을 설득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박나래 씨는 지금까지 이 심각한 사태에 대해 진심 어린 사과나 명확한 해명을 내놓지 않았으며 이는 결국 대중의 공감대를 잃고 거센 역풍을 맞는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한때 대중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던 그녀가 이제는 동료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프로그램의 존립마저 위태롭게 만드는 논란의 장본인이 되었다는 사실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지만 법리적 처벌 여부와 상관없이 이미 대중의 마음속에서 그녀에 대한 신뢰는 파산 선고를 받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우리 사회는 더 이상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불법을 묵인하거나 도덕적 결함을 정으로 덮어주는 시대가 아닙니다. 박나래 씨가 다시 대중 앞에 서기 위해서는 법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자신의 행동으로 상처받은 이들에게 진심으로 사죄하고 무너진 도덕적 가치를 회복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태를 보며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화려함 뒤에 숨겨진 진실은 결국 법과 대중의 심판대 앞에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저희 유명인 이야기는 앞으로도 연예계의 어두운 구석을 밝히고 진실만을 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